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2절까지 순결하고 신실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음행에 빠지지 말고 순결하게 살기 위해 애쓰는 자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주신 관계의 충만함은 순결하고 신실한 관계 속에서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10계명 중 7번째 계명으로서 부부 이외의 성적 관계를 금하여 결혼제도의 신성한 가치를 지키려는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고 이 두 사람이 서로 연합하여 한 몸이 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신 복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렇게 두 사람이 연합할 때 그 사랑의 결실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게 하셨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더욱더 크고 풍성하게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처음 계획하신 가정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7계명에서 잘 드러나고 있는데 하나님은 남녀가 결혼하여 한 몸이 되고 그 배타적인 관계 안에서 경건한 자녀를 출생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은 부부관계에 한정하여 성적 관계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제한이 없이 아무하고나 관계를 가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이런 무분별한 관계는 한 몸으로 연합된 부부관계를 깨뜨릴 뿐 아니라 상호 간의 신뢰를 심대하게 무너뜨려서 서로 믿고 의지하며 함께 살아가는 건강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를 출생한 이후에도 두 사람이 연합하여 함께 자녀를 잘 키워나가기가 어렵게 되겠죠. 혹여나 부정한 관계로 인해 자녀가 태어난다면 그것은 더더욱 심각한 문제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가정은 해체되게 될 것이고 자녀들은 큰 고통 속에서 자라나게 되겠죠. 그리고 그러한 상처는 자녀가 자라난 이후에 또 다른 문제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만약 부부간에 이런 배타적인 관계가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먼저는 가정의 기초가 흔들리게 될 것이고 또한 가정이 해체되면 사회의 근간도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이 사회의 미래는 위태롭고 불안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결혼 제도가 무너지고 부부관계가 흔들리면 세상은 급속하게 타락하게 될 것이고 교회 또한 심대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7계명을 통해서 가정과 사회의 근간이 되는 결혼 제도를 지키고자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율법의 의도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다른 여인과 불륜을 저지르지만 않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7계명을 주신 의도를 생각할 때 충분한 이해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불륜을 저지르진 않았지만 가정을 돌보지 않고 밖으로만 놔둔다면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그것은 괜찮습니까? 혹은 불륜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음대로 배우자와 이혼하며 다른 사람과 새로운 결혼을 꿈꾼다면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그것은 괜찮은 일일까요? 실제로 바리새인들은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버리고 다시 결혼하는 것을 괜찮은 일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신 7계명에 대한 이들의 몰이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점을 지적하시면서 7계명이 가지고 있는 본래 의미를 가르쳐 주십니다. 특별히 주님은 7계명이 외적인 불륜을 다룰 뿐 아니라 마음의 문제까지 다루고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종류의 음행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마음으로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에 음욕을 품고 이성을 보는 것이 간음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단 이런 마음에서 간음이라는 죄가 자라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움이 분노를 가져오고 분노가 무시와 멸시와 살인으로 자라나는 것처럼 음욕은 음행으로 이어지고 불륜까지 자라가게 되는 거예요. 또한 이것이 죄인 이유는 음욕을 품고 배우자가 아닌 이성을 바라본다는 것이 그 자체로 신실한 부부관계를 저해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항상 다른 이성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가 배우자를 온전히 사랑하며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는 없는 거예요. 음욕에 빠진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배우자에게 만족하고 감사하기보다는 배우자에 대한 불평과 원망이 가득하게 되는 거죠. 왜요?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이렇게 예쁘고 멋진데 이 사람은 왜 이 모양이야? 혹은 저 사람은 저렇게 사려 깊고 매력적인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배려심도 없고 별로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점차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악한 자들의 유혹에 쉽게 넘어지게 되고 배우자에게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이들은 배우자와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야 하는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도리어 상대방을 비난하며 죄를 향해 나아가는 거죠. 그러면 주님은 이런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은 이런 죄에 빠지게 만드는 눈과 손을 찍어 내버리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눈을 빼어 내버리고 오른손을 찍어 내버리라는 명령은 실제로 신체를 훼손하라는 명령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음행에 대한 단호하고 또 적극적인 결단을 촉구하는 명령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결단하고 행해야 됩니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죄에 대해 단호하게 경계하고 맞서 싸우지 않는다면 이 죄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불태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런 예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다윗이 있겠죠. 다윗은 참으로 위대한 왕이었지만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을 행한 이후에 참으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의 가정은 음행으로 인해 분란이 가득했고 살인이 일어났으며 음행으로 인해 지독한 수치를 당해야 했습니다. 그가 회개하여 회복하기는 했습니다만 그 회복의 길은 참으로 괴로운 것이었음을 기억해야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성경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아야 됩니다. 음행에 빠지는 자는 가정이 깨지는 고통을 맛보게 될 겁니다. 그의 자녀들은 많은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이고 그는 자신이 누리고 있던 평안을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명예로운 지위도 잃어버리겠죠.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큰 후회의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지옥불로 끌고 들어가는 음행을 단호하게 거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가져야 할 중요한 태도는 변명하거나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음행을 끊어낼 때 잃어버릴 것들에 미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쾌락에 중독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기에 어떤 태도가 필요합니까? 눈을 빼고 손을 자르는 것 같은 단호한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고통을 감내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끊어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있다가 해결하겠다는 생각도 버려야 됩니다. 안 돼요. 당장 끊어내야 됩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칼날이 우리 위에 내리쳐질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음행을 끊어내야 하는 거죠. 이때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7계명이 적극적인 명령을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님은 음행에 대해서 경고하신 이후에 곧바로 이혼의 문제를 다루십니다. 예수님은 결혼이 하나님이 한 몸 되게 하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러면서 음행한 이유 없이 배우자를 버리는 것은 자신만 간음할 뿐 아니라 배우자를 간음하게 하는 죄라고 경고하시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결혼제도를 귀하게 여기고 가정을 지켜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 악한 세대는 순결하게 살아가면서 가정을 지키는 것을 어리석은 일처럼 여기는 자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배우자가 아닌 사람들과 관계 맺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때로는 더 많은 사람을 만나서 관계를 맺는 것이 능력 있는 것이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을 만나서 경험해 본 이후에 결혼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러나 이것은 얼마나 무책임하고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제도를 정면에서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큰 문제는 결혼한 이후에도 이런 방탕한 삶을 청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의 방탕한 삶을 그리워하며 스스로 유혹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어리석은 음행에 빠져서 가정을 무너뜨리는 거죠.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아야 됩니다. 순결한 삶을 복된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추구해야 됩니다. 장차 이룰 믿음의 가정을 생각하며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가정을 이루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배우자를 기뻐하며 가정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가정의 울타리를 허무는 작은 여우를 막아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순결하신 주님을 의지하여서 순결한 삶, 신실한 삶을 지켜낼 때 주님은 우리가 가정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그 충만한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결하게 살아가며 건강한 가정을 세워 나갑시다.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를 드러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